아, 그리고요. 잠시 앞으로 나갈게요. 근데 끝 인사를 지금 먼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를 찾아와 주셔서 예, 저는 너무 감사하고요. 재밌고 행복합니다. 연습할 때도 행복하고, 예, 현편곡 할 때는 들지르고, 예, 그렇게 행복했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그래서 <clears throat> 결과물이 사실 많지 않아요. 제가 20년 동안 활동한 거에 비해서 다른 분들의 결과물은 너무 많은데 <clears throat> 제 결과물은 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뮤지션 뭐 누구 좋아해? 그러면 뭐 보통 처음엔 그러셨겠죠. 뭐 나원주 좋아해. 뭐 근데 뭐 누구? 뭐 이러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른 데서 누가 누구 좋아해? 그러면 누구 좋아해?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우리 불쌍한 팬들, 네, 죄송합니다. 열심히 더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지에서 양지로 꺼내드리도록, 네, 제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 숙명이라고 생각하고. 네, 이 자리에 제가 한번 또 봤어요. 그 10대 그 저기 있나요? 저기 전공자 저 부산에 사는, 아, 왔네요 또. 10대도 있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끝까지, 예. 10대, 예. 계속 10대였으면 좋겠다. 네. 그리고 요번에 좀 그나마 저한테 고무적인 일은 20대하고 30대가 정확히 반이었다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물론 20대는 이제 제 자화상 시절에 그 노래들은 잘 모르셨겠죠. 어쩌란 말인지 해서 제가 이러는데 뭐 하는 거지? 뭐 이렇게 하셨을 수도 있는데, 예, 저는 어쨌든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같이 10대부터 40대까지, 40대도 역시 저한테는 소중합니다. 네, 이 분들과 계속적으로 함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노력을 할 테니 발걸음 좀 해주세요. 절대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, 이게 끝인사예요. 예. 음악만을 바라보고 사실 살았어요. 예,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취미도 없었고 뭐 별로 그다지 뭐 크게 좋아하는 취미는 없습니다. 그냥 음악이 하는 게 재밌었고요. 지금도 역시 재밌다는 사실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슬럼프도 있었고 때로는 뭐 음악도 듣기 싫었고 그럴 때도 많았지만 결국에는 음악으로 다시 돌아와서 또 여기 이 자리에 서서 열심히 또 준비하는 게 재밌습니다. 이렇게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따라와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